그래서 나 돈이 하나도 없다고. 이제 저것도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 집으로 담보대출 받아서 준 거고, 이, 이것도 담보대출이 백, 백 퍼센트가 담보대출이라고. 근데 또 어디서, 어디서 대출 받냐고. 근데 그러면 있는 돈 다 가져올. 근데 그때는 있는 돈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신용대출이 있더라고요. 신용대출. <laughs> 이 신용대출을 우리 아내하고 나하고 둘이 받은 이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사천, 사천만 원 받았어요. 집사님, 이거 사천만 원밖에 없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그러면 이 집을 우리한테 넘겨줄 테니까 자기들이 일 년 후에 나갈 테니까 나머지는 일 년 뒤에 갚으세요 하고 등기 이전을 해줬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거기에 전세로 살게 사는 걸로 했어요. 전세. 전세 일억 육천. 근데 이제 일 년이 지나면 일억 육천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근데 어딜 가도 이 여기는 담보대출이 안 돼요. 많이 해봤자 팔천, 나머지, 나머지 칠천만 원 어디서 구해야 돼. 근데 그런 고민에 있었는데 우리 옆에 교회 목사님이 알고 그냥 이천만 원 빌려줬어요. 일 년 뒤에 갚으세요. 그리고 제가 신협에 거래를 했었는데 신협에서 우리 한번 어떻게 해봅시다. 그래서 신용대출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사천 더 받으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담보대출로 들어갑시다. 그렇게 해서 간신히 그 사람들이 나갈 때 우리가 일억 육천을 만들어서 드렸어. 근데 그 사람들도 우리가 안 주면 그만이에요. 왜? 배째라고 하면 그만. 근데 그 사람들도 우리를 어떻게 믿었나 봐. 이건 하나님이 아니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 대출이 다 막혔어요. 우리는 갑자기 집이 세 채가 됐어. 그랬는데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육, 육백이 호잖아요. 근데 칠백이 호. 칠백이 호는 가자마자 어마어마하게 시끄럽더라고. 우리보다 더 시끄러운 것 같아. 거기는 밤새도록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그 사람들은 한 번도 안 갔어요. 이제 우리 사모님은 조금 예민해요, 저보다. 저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는데, 우리 사모님 막 얘기를 막 하더라고. 시끄럽다. 근데 우리 집에서 무슨 사건이 터졌냐. 우리 입주자 한 명이 선생님들이 지켜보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여학생을 엉덩이를 살짝 살짝 뭐 이렇게 세게 만진 것도 아니야. 이렇게 살짝 살짝 두 번을 만지고 이렇게 지나갔어. 근데 그 사람들이 우리 집에 와서 막 뭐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씨씨티비를 보니까 진짜로 살짝 살짝 만졌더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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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두 번. 근데 그게 큰일, 큰일일 수도 있어요. 칠백이 호예요. 칠백이 호 사람들이 이제 그 아파트를 만드는데 그 큰 역할을 한 사람들이 거기 상가에도 그분들이 상가도 갖고 있고 우리 아파트도 여러 채 갖고 있었어요. 그 아파트. 그러니까 대단한 어떤 위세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 사모님하고 저 갔어요. 지, 죄송하다고. 근데 가보니까 칠백이 호예요. 아, 그래서 그 아, 아버님을 만나서 얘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가 뭐 그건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거죠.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 그분들이 아유 괜찮다고, 뭐 남자가 그럴 수도 있죠 하면서 그 아, 앞으로 교육 좀 잘 시키라고 그 한마디 하고 딱 끝나더라. 만약에 제가 어 만약에 시끄러웠을 때 우리가 먼저 가서 따지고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됐겠어요? 아주 큰일 났겠죠. 그리고 그분들이 아주 대단한 그 아파트에서 큰, 그, 큰 소리 치는 그런 사람들 중에 한, 한 사람들인데, 대단한 사람들인데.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있는 실수까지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허송세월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그것까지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선을 베풀고 그러면 그대로 돌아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분명히 거둘 겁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저는 앞으로 그 기도학교를 어, 꿈꾸고 있, 있습니다. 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수도만, 그 이제 몰입기도라고 했는데, 이제 그건 제가 나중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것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우리는 어, 오천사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사 운동은 음, 인생에 있어서 기쁜 날, 그리고 기념할 날, 그, 그 돈을 쓰지 않고 우리 행복 공동체 건축 헌금으로 드리는 겁니다. 어, 지금까지 한 오백만 원은 쓰여졌고요. 오백만 원, 육백이요, 육백이요. 공동생활가정 만들 때 후, 후원금으로 들어갔고, 이제 지금 한 이백만 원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다달이 후원해주는 교회가 있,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그, 저는, 저는 그 수도, 수도원을 꿈, 꿈꾼다고 했잖아요. 이 수도원이 보면은 이렇게 그 공동체가 함께한 기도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저희도 행복 그 공동체 기도를 합니다. 근데 이 그 모든 수도원의 형태들이 뭐 동방정교나 아니면 천주교 형태가 많아서 우리가 저는 그런 걸 잘 못 따라하겠어요. 너무 느리고 뭐 그래서 저는 거기서 따온 것이 이제 뭐 이런 것을 합니다. 이 예배 도중 뭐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뭐 목사님과 함께 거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요 기도를 합니다. 다 같이 합니다. 한번 오늘 여러분들 어, 여기 왔으니까 <laughs> 우리 그 행복 공동체 기도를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느 공동체고 어느 어느 교회건 간에 그 공동체가 그 함께 기도를 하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기도를 해서 그런지 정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두 손을 번쩍 드시고 저를 따라서 그 기도를 하면 됩니다. 자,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 나의 마음속에 와주세요. 성령님 나와 함께 일하세요. 나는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나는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사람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잘 될 것이다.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밀려옵니다. 나는 세계 최고입니다. 나는 잘 될 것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잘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행복해. 오늘부터 우리는 행복해. 나는 잘 됩니다. 박수 하면서 나는 잘 됩니다. 네, 이렇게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 모임이 있을 때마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이 올 때마다 이렇게 외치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정말 기도가 이루어지는 멋진 날이 오길 바랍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축도하고 마치면 될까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